했어야 됐나?
빨리 석진님한테 죄송하다고 빨리 한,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제가요?
와, 역시 힘 있는 분은 사과도 못하는구나.
것 같은데?
아, 제가 사과할게요.
와.
죄송합니다, 덕진이. 저는 한낱 비제이기 때문에 사과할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 Yeah.
우리 동아리 디코방에서 씻고 기다릴게요. 이 판 끝나고 조용히 찾아와요. 버럭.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방제 좀 받겠습니다. 방제. 힘 있는 분과 듀오. <laughs> 삐지진 않겠지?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싸우자는 거죠.
<laughs> 아니 아니 왜 왜 왜? 아니 덩치가 힘이 있어 보인다 그 말이지.
해봤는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왜요? 맞잖아. 덩치가 힘이 있어 보였다.
<clears throat>
어떤 캐릭터 하실 거예요?
제가 빅을 할 테니까 오늘은 저기 스크, 주노의 스코어의 정석.
아, 역시 역시 투영님은 힘 있는 캐릭 좋아하시는구나. 단단한 거, 힘있고.
<laughs>
역시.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나이스.
예.
저 에이비형입니다.
아, 에이비형이었어요?
네, 에이비형이에요.
어쩐지 <laughs> 이러고 있다.
어쩐지. <laughs> 자, 갑니다. 패스. 와.
어!
아! 한 번 더.
어!
오케이.
아니 진짜 진짜 손가락이 부셔버릴까 진짜 미친 같아요.
왜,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고장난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뒤질란드가 적당히 안 들어가야지.
아.
아, 아니 이건 좀 심했는데. 아허.
어, 어.
아니 왜 번지를 당하냐고 미친 개쓰레기 같은 캐릭.
어허. 어허.
리바 나이스. 아!
어허.
나이스.
어, nice, nice.
오케이.
Nice.
야, 이거 one tool로 가자.
오케이.
아이씨. One tool. 호잇.
나이스.
그렇지.
아, 이렇게 바로 투영.
역시 힘있어 보였어. 힘 있는 block. Nice.
오케이. 아, 첫 판부터 포기받네. 와.
아, 그럼 잘하시지. 힘 있는 캐릭 잘하시지.
아, 근데, 예, 알겠습니다.
실력자. 음.
예, 말을 아껴야지.
그럼요.
<clears throat>
투영님은 말만 아끼면 <laughs> 돼요.
오케이.
지금 입이 얼마나 간지러울까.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잘하고 귀여운 사람입니다. 투영님이. 오해하지 마세요. 약간 그 에이비형의 그 느낌과 관종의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심취한 거야 그냥. 어. 모든 것은 관종이라서.
이제,
아, 제가 한 얘기 아닙니다. 아직 순수하다. 좋게 말하면. 조금 나쁘게 얘기하면 <laughs> 철이 덜 들었다.
네. 예. 자, 한번 유튜버가 한번 만들어 보시죠.
오케이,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설레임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laughs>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
일부러, 아, 일부러 놀리려고 안 주네, 계속.
아, 왜 안 나갔지? 아니, 궁 궁 패스 아니에요? <laughs> 슈페를 써.
더블유에프에스, 더블유에프에스.
에?
나이스. 더블유에프에스. 뭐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모른 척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했는데 지금? 슈페 눌렀는데? 다시 해볼게. 아니야, 진짜로 슈페 눌렀어.
일부러 모른 척 하는 것 같은데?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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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네, 자, 진짜, 기, 진짜 기대합니다. 아, 진짜로.
안 나가잖아!
일부러 그러네. 아, 딱 걸렸어. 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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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왜 안 나가?
<laughs> 와, 약 걸리려고. 와, 너무하네.
아 진짜 안 나가 왜?
와. 그냥 써야겠다.
오케이.
아, 이게 뭐야, 이게 밍밍하잖아, 이게.
아니 진짜로 안 나간다니까요?
아.
아 분명히 W 스페이스에서 따닥 눌렀는데?
준호님, 인성 잘 봤습니다. 예.
아 진짜로 진짜로 내가 궁패스를 안 써봐가지고 잘 몰라 어떻게 쓰는지. 오케이 간다.
자, 이제, 이제 웃음기 싹 빼고 합니다, 이제.
오케이. 자 이제 좀 집중할게요.
아.
블락.
도착. 나이스.
뛰고 있어.
나이스.
바로 뛰었어. 바로 뛰었어.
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우연이란 건 없어.
나이스.
안 들었어 안 들었어.
나이스. 아.
아씨 너무 대놓고 썼다. 블락!
나이스. 한 번 더.
블락!
나이스.
장난하나 형이야.
이야, 하지 못해.
블락!
나이스.
하하하하하하하!
아, 오, 딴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혹시 발밑에 누구 있는 거 아니죠?
어, 어, 패스 눌렀는데? 아, 쏘리, 쏘리. 아, 패스 눌렀는데 좀 늦었나봐요.
아, 본인 맞네, 본인 맞네. 본인 맞네요. 예.
<laughs>
나이스.
오케이. 복제 스킬 내 바꿀 수 있어요. 블락!
나이스.
내가 뭐 하나 가르쳐줄까? 농구는 산수가 아니야.
블락!
나이스.
내가 뭐 하나 가르쳐줄까?
내가 잡는다, 내가 잡는다. 나이스.
농구는 산수가 아니야.
어? 아, 잠깐만, 아, 잘못 썼어.
아, 너무 이거 못한다.
잘못 썼어.
아, 아, 진짜 너무 이거 못한다.
잘못 썼어. 나 궁 쓰려고 했는데 잘못. 아, 블락을 좀 집중 좀.
아.
막으면 편해요.
누구도 쉽게 덩크를 하지 못해.
나이스 이정환.
절대로.
블락!
나이스.
아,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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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오케이.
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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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편해졌어, 편해졌어. 아니, 왜 자꾸 이거만 쓰냐고.
<laughs> 안돼! 나 궁 쓴다는 게 왜 자꾸 막으면 편해요.
아니, 굳이 쓴다고, 이거를?
막으면 편해요. 오케이.
아니!
아, 진짜!
<laughs>
줘!
삼 초, 삼 초. 이게 가능해. 이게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아! 나 궁 쓴다는 게 잘못 눌렀어.
아, 이거, 이거.
아, 시간 끌걸.
하나 막아보죠. 한 번만 뜁니다. 나 분명 얘기했어.
블락!
그,
제발 잡아줘!
농구는 산수가 아니야.
블락! 제발 잡아달라고! 오케이!
농구는 산수가 아니야.
넣으면 돼, 넣으면 되지, 넣으면 돼, 넣으면 돼, 넣으면 돼, 넣으면 된다고. <laughs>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왜 안 넣어? 넣으면 된다니까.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넣으라고.
오케이! 제발!
자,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무조건 막는다.
아!
아니!
만약 날 이기고 싶거든 죽어라 연습하고.
삼 점 되죠, 삼 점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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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점 됩니다. 충분히 돼요. 한다고? 아니, 아니, 뭐지?
<laughs>
이거 맞아?
아니 이거 내가 어떻게 써 그러면?
일부러 그러나 봐. 일부러 그러나 봐.
아니 이거 어떻게 써요? 이거 <laughs> 평점으로 봅시다.
아니. 아, 아니, 아니, 분에서 왜 던지시냐고.
<laughs> 뭐야 지금 나한테 뭐라고 할...
<laughs> 밸런스를 너무 맞추시는데? 저기 마이크 끄셨나요? <laughs> 선생님? <laughs> 선생님? 예, 예. 와! 아, 저 후보를 좀, 예, 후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후불 봤어야 되는데. 윤대어드. <laughs> 네.
<laughs> 아, 예, 예, 맞죠, 맞죠, 맞죠.
<laughs>
나이스.
이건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예. 레이업 안 들어가는 전호장은 처음 봤네.
자주 안 들어가요 원래 캐릭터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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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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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Sorry sorry sorry
<laughs> 굳이 삼 점을? <laughs>
sorry sorry. 확인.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어, 까비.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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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아! 아 진짜!
노마, 노마 안 들어 어쩔 수 없지. 노마, 노마, 노마.
어떻게 봐도 안 들어갈 노마크 느낌이었는데.
<laughs>
아,
십오 초, 십오 초. 궁 있죠, 궁. 궁 있잖아요.
누가요?
<laughs> 없어요?
없는데요?
없다고요?
자, 한번 가볼까?
더클 한번 하죠, 더클, 더클. 아, 뛰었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자, 하나 막아요.
자, 막으면 이겨요.
아! 땡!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미친 깡패 개놈 새끼야!
<laughs>
아, 빨리 넘겨야지.